안녕하세요 여러분, 달비입니다. 오늘은 뷰티템들 제가 후기 말씀드리면서 올영세일 때 무얼 무얼 털어왔는지 추천템은 뭐가 있는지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자, 제가 원래라면은 화장품 특히 이런 색조 같은데 돈을 일절 안 써요. 친구들이 선물해주는 걸 그냥 다 쓰는데 제가 처음으로 이 퍼스널 컬러의 중요성을 많이 들어서 쿨 톤템들 또 이렇게 사봤거든요. 쿨 톤 아이템들 또 많이 추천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선은 뭐부터 소개를 좀 드리면 좋을까요? 요거 먼저 말씀드릴게요. 이게 루치펠로 거예요. 루치펠로 치약이랑 되게 유명하잖아요. 그런데 이거를 올영 세일 때 할인 들어가가지고 샀었거든요. 근데 이게 진짜 강추! 가글인데 제가 보통 아침에는 그냥 막 이렇게 양치질을 하기보다는 아침을 제가 꼭 챙겨 먹는 편이라서 밥 먹고 나면 어차피 양치를 해야 되니까 눈 떠서는 가글을 해요. 근데 리스테린 같은 거를 많이 썼었거든요. 근데 너무 저한테 맵고 자극적이고 혀도 막 파랗게 변하고 이래서 이게 투명색이길래 사봤는데 진짜 쿨링감이 엄청 좋고요. 그리고 막 엄청 맵지도 않아요. 자극적이지도 않고 진짜 이거 써보셔야 알아요. 진짜 너무 강추라서 제가 거의 다 썼거든요. 금방 다 썼는데 왜냐면 이걸 많이 먹으면 또 자극이 없으니까 금방 쓰는 게 단점이긴 한데 그래도 저는 계속 쟁여둘 거예요. 그래서 친구한테 선물도 줬었거든요. 두 번째는요, 핵강추템. 제가 원래 머리가 숏컷을 해서 기르고 있는 중이라 가지고 그래서 저는 딱히 트리트먼트를 안 썼었거든요. 근데 다시 쓰게 됐어요. 그래서 추천을 받았는데 이거 세상에 진짜 좋습니다. 이게 헤드스파 7 트리트먼트 안티에이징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근데 이게 7이라고 적혀 있잖아요. 딱 바르고 7초만 있으면 된대요. 근데 진짜 효과가 좋아요. 제가 만약에 이거를 제가 바다에서 숨을 쉴 수 있는 사람이라면 요거 딱 하고 가잖아요. 그러면은 인어공주 세상에서 완전 그냥 인플루언서 될 것 같은 그냥 물미역처럼 푸들푸들푸들푸들푸들푸들 거려요. 그래서 이거를 지금도 약간 이렇게 드라이를 한 상태인데도 엄청 슉슉슉슉슉슉 비껴지는 거 보이시죠? 진짜 이게 머리 감을 때마다 진짜 기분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요거는 딱 사용을 했을 때 여러분들이 이걸 어떻게 오픈하느냐가 좀 헷갈리실 것 같아서 보여드릴게요. 저도 이걸 어떻게 써야 되지? 이렇게 하고 생각을 했었는데 뜯어보면은 이렇게 들어있거든요. 이렇게 요거를 흔들어서 쓰는 거예요. 흔들고 여기에 구멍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딱 돌려주면 돼요. 보이시죠? 튀어나오는 거. 이렇게 돌려서 쓰고 다시 돌려서 닫아주고 이렇게 사용을 하면 됩니다. 이걸 흔들어서 쓰면은 진짜 좋아요. 향도 이게 약간 <laughs> 과일 향이 나는데 미용실 향? 거기 막 머리 이렇게 머리 깎여줄 때 그런 향? 이거 쓰나? 그런 냄새도 나거든요. 향도 되게 좋고 머리 깎고 났을 때 향도 되게 좋아요. 그래서 이것도 강추템으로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것도 친구가 추천해줘서 산 거예요. 메이크프렘 제품이고요. 클렌징 폼, 세이프미 릴리프 모이스처 클렌징 폼입니다. 그러니까 저자극이라서 그런지 저는 원래 이렇게 뽀득뽀득 빡빡 이렇게 세수를 했었는데 그런 느낌이 아니에요. 그런 느낌이 아니고 좀 덜 씻긴 듯한데 약간 덜 씻긴 듯한 느낌이 원래 피부엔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그냥 무난하게 잘 쓰고 있어요. 저는 원래 뽀득뽀득한 게 씻는 편이라서 막 거품 막 나고 그래서 그런 거에는 충격이 되지 않는데 좀 더 꾸준히 써보면 피부가 좋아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요거 지난번에도 제가 말씀드렸었는데 올영 세일 때마다 이거 진짜 쟁여줘야 돼요. 저는 한 3개씩 쟁여놓거든요. 이거 판테놀 시카베리어 크림 미스트 요거거든요. 이게 안에 지금 제가 흔들어서 섞여져 있는데 두 개의 층이 있어요. 그러면 크림이랑 섞어서 사용하셔야 돼요. 보통은 그냥 이제 수분 미스트는 안에 있는 내 수분까지 뺏어간다 그러잖아요. 근데 얘는 크림이 들어있어요. 오일 같은 경우에는 좀 약간 여기에 먼지도 많이 붙고 하는 게 있는데 크림이라서 진짜 그냥 샥 이렇게 흡수가 되거든요. 네, 날라간 적은 또 처음입니다. 단단하게 좀 만들어주세요. <laughs> 이거 흔들어서 뿌려볼게요. 진짜 좋아요. 이거는 제가 세수하고 바로 나왔을 때도 뿌리기도 하고 수시로도 뿌리고 화장 후에도 뿌리고 전에도 뿌리고 뭐 미끌리거나 그런 것도 없고 진짜 강추해요. 이거 기내에서 너무 좋아서 포기하기 싫어서 들고 탔다가 결국 걸려가지고 수화물로 다시 붙였다는, 수화물에는 안 들어갑니다. 그리고 얘도 보호 거예요. 제가 바이오힐보 이걸로 인해서 좋아지다 보니까 크림도 샀는데 크림도 되게 좋았어요. 그래서 선크림도 사봤거든요. 근데 선크림 같은 경우에는 이게 컬러가 좀 아예 색깔이 없어요. 아예 투명해서 남성분은 진짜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근데 저는 보통은 화장을 안 하고 선크림만 바르고 립 바르고 그냥 다니는 편이어서 그런지 저한테는 조금 약해서 요거 하나 쓰고 그 다음에 선쿠션 약간 밝아지는 톤 베이스 되는 거 그거 같이 쓰고 있거든요. 그래도 뭐 자극 없고 막 밤 돼가지고 기름기 올라온다거나 이런 것도 없고 그냥 깔끔해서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베이스 메이크업으로 하기에도 약간 촉촉한 감이 있어서 그런 용으로는 좋은 것 같습니다. 요거 하나만 바르기에는 여성분들은 좀 컬러가 약간 톤이 up이 되는 그런 걸 같이 써줘야 좋을 것 같아요. 요거 판테놀 보크림, 이게 진짜 너무너무너무 저한테 잘 맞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다 이 판테놀 시카 여기 게 좀 잘 맞아서 구매를 했는데 이번에 이렇게 통도 더 커지고 이걸 팩처럼 사용할 수 있게 여기 거즈랑 스파츌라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스파츌라로 이걸 펴발라가지고 팩처럼 올리고 이렇게 사용하면 된다고 해서 여기 보냉백 형식으로 들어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여행 갈 때도 챙겨가면 좋을 것 같아요. 아직 이 팩 버전은 안 써봤거든요. 근데 제가 이 크림을 한 지금 요거까지 쓰면 세 통째 쓰고 있는데 진짜 좋아요. 요거는 진짜 끈적하지도 않고 촉촉하고 너무너무 저한테 잘 맞고, 이걸 잘 맞는 이유가 봤더니 제가 원래는 이제 막 트러블이 올라오는 피부가 전혀 아니었어요. 그 여자의 그날 때 가끔 한 개 올라오는 정도? 근데 한번 얼굴이 싹 뒤집어진 거예요. 근데 아무리 좋은 뭐 여드름에 좋다라는 걸 써봤을 때 다 효과가 없었는데 이건 효과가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이유를 들어보니까 이게 그 피부 장벽이 약해진 사람한테 좋다고 하더라고요. 여러분들도 아무리 그 여드름 제품 써봐도 도움이 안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거 한번 써보세요. 이거에 효과가 있다는 거는 내 피부 장벽이 무너져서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래서 제가 이걸 알고 나서부터 피부 장벽에 좋은 화장품을 막 찾아봤어요. 이게 너무 잘 맞으니까. 그래서 검색을 하다 이게 나왔어요. 이것도 피부 장벽에 좋다고 했는데 어디 거냐면 스칸스킨 거예요. 스칸스킨의 끄렘 에델라 피부 회복 크림 이렇게 돼 있거든요. 이게 크림이고 이게 앰플이에요. 가격은 진짜 이렇게 조그만 거 대비해서 좀 비싸긴 했어요. 근데 이렇게 했는데 효과 안 좋으면 그렇잖아요. 근데 효과가 괜찮아요. 근데 이거는 밤에만 쓸 수 있습니다. 약간 미끌미끌해서 약간 반합을 하던가 이런 기기 사용할 때 하면 좋을 것 같고, 화장할 때 하면 좀 밀릴 것 같아요. 근데 요거는 앰플이고 크림인데 두 개 같이 썼을 때 다음날에 어느 정도 좀 피부 장벽이 좋아진 것 같은 그런 피부 결이 좀 좋아진 느낌이 나긴 했어요. 그래서 요것도 꾸준히 써보고 제가 이걸 다 쓰고도 추가 구매 여부가 마음에 생기면은 또 다음에 또 말씀을 드리겠죠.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것도 할인할 때 샀는데 지금 다시 가격이 어떻게 됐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색조템들 설명드릴게요. 제가 진짜 색조에 돈을 안 쓰거든요. 그래서 거의 저한테 있는 화장품들이 죄다 10년 이상이에요. 그리고 쿨 톤이라는 걸 알고 있었지만 그게 뭐 그냥 중요한가? 너무 나한테 이상하면은 엄마 줘버리고 어머니는 웜 톤이거든요. 그러고 그냥 선물 받은 거 그냥 다 써요. 고맙잖아요. 그래서 섀도우도 다 막 빵꾸나고 막 이렇게 쓰는데 이번에 올영 세일 때 아 그냥 나도 퍼스널 한번 해봐 해서 샀거든요. 그래서 요거가 롬앤 베러댄 팔레트, 롬앤 거고 피오니 누드 가든이에요. 컬러가 다 예뻐요. 다 예쁘고 일단 팔레트에서 제가 쓸 수 있는 컬러가 몇 없는데 이건 확실히 쿨 톤이라 그런지 진짜 요거 정도 빼면은 거의 다 쓸 수 있는 컬러더라고요. 그래서 저처럼 이렇게 쿨, 웜이 좀 극명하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괜찮은 것 같아요. 베이스 정도 깔고 펄도 자글자글 예쁘고 막 발색이 막 엄청 과하지도 않아요. 그래서 화장을 저처럼 좀 잘 못하시는 분들도 여러 번 더 발라도 괜찮으니까 요거 괜찮은 것 같고, 요게 써보니까 괜찮아서 아 그럼 나 립도 도전해봐 라고 해서 롬앤의 요거도 그냥 쿨 톤 추천되어 있는 걸로 두 개를 샀어요. 한 개가 주시 래스팅 틴트 핑크 팝시클, 얘는 주시 래스팅 틴트 베어 피그 요렇게거든요. 요게 약간 포도 느낌이라서 지금 바르고 있는 립의 겉에 부분이에요. 약간 보라색 느낌? 이고 요거는 핑크, 완전 핑크인데 여기 안에 바른 컬러입니다. 약간 촉촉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나요. 그래서 요거랑 이거는 친구가 사준 건데 제가 교정하고 나서 윗 입술이 많이 말렸어요. 스트레스 받았는데 요거는 Too Faced Lip Injection, 입술이 약간 플럼핑 되는 효과인데 이거 진짜 좋아서 거의 효자템입니다. 저한테 그 과거에 교정 전에 말리기 전에 입술로 살짝 돌려주는 느낌? 그래서 빠짐없이 중요할 때 쓰고 있고, 요거 뮤드 거는 친구한테 선물 받았어요. 친구한테. 근데 브라운 마스카라거든요. 근데 저도 인상이 부드러워 보이는 걸 좀 원해서 브라운 마스카라를 쓰고 또 컬러는 또 쿨 톤이 맞으니까 위에는 블랙을 한 번 더 한 거거든요. 근데 이 브라운 마스카라의 추천 이유가 뭐냐면은 이게 절대 이게 뭉침이 없더라고요. 뭉침이 없이 샥 올라가서 위아래 쓰기에도 다 너무 좋아서 요거 블랙이랑 브라운 하나 요렇게 쓰면은 진짜 잘 쓸 것 같아요. 요즘 또 자연스러운 메이크업이 유행이니까 막 거미다리처럼 막 되는 거는 저도 너무 부담스럽고 해가지고 요거고, 그리고 얘는 페리페라. 얘도 grayish cool이라서 쿨 톤 그 음영이더라고요. 그래서 요것도 쿨 톤 <laughs> 다 한번 맞춰서 사봤고 확실히 좀 다른 것 같기는 해요. 제가 그 전에 쓰던 거는 막 쿨 톤, 뭐 웜 톤 이런 거 하기 전에 정말 옛날부터 쓰던 거여가지고 자극적이었는데 이것도 세트로 주더라고요. 이것도 단단하니 괜찮고 컬러가 과하지 않아요. 그래서 얼굴에 할 때는 이 두 가지 색상 해가지고 이렇게 아무리 해도 붓도 질감이 너무 좋고 아무리 발라도 과하지 않아요. 저는 예전에 막 이게 쉐딩, 얼굴 막 이래서 헉, 색깔 차이 너무 심하다 이랬었는데 그런 게 없고, 다만 단점은 이렇게 코 쉐딩을 할 때 얘가 좀 두꺼워가지고 눈에도 다 발린다는 점? 그게 좀 아쉬웠어요. 요걸 빼먹어서 가지고 왔는데 이것도 친구한테 선물을 받았는데 너무 좋아서 이것도 진짜 핵강추입니다. 뮤드 베어샤인 립 마스크예요. 립 마스크라고 립팩처럼 쓰는 거라서 밤에 바르고 자는 거라 하더라고요. 열어보면은 약간 딱딱한 제형이에요. 근데 여기 이 팁이 같이 들어있어요. 팁도 되게 딱딱하거든요. 이걸로 긁어서 발라서 립 위에 올리면 되는데 이게 진짜 저는 이거 밤에만 바르기 아까워요. 컬러도 약간 은은하게 쌩얼 같은데 컬러감이 약간 혈색이 돌기도 하고 엄청 촉촉하게 투명하게 입힌 것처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 친구들이랑 걸스 나이트 하기로 했다. 밤에 같이 자는데 난 쌩얼이야. 쌩얼에 나 그냥 립밤만 발랐어 했는데 그냥 예뻐 보이는? 남자친구랑 여행 갔을 때도 나 쌩얼이야 했는데 딱 자기 전에 내 이 입술 케어도 되고 예뻐 보이기도 하는? 그래서 진짜 이거 너무 유용해요. 이거를 밤 버전 말고 그냥 계속 발라도 됐으면 좋겠어요. 발라도 되나? 쌩얼일 때? 하면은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먹는 건데 콤부차. 제가 단 거를 진짜 많이 마시잖아요. 막 단 초코 우유, 단 커피, 무조건 단 걸 좋아하는데 그래서 좀 액상과당에 살이 제일 많이 찐다 그래서 좀 바꿔보려고 김태리님이 그려진 티젠 콤부차 먹어봤고요. 제가 원래 좋아하는 병 콤부차 대비해서는 맛이 약한 건 사실이지만 그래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제가 코로나 걸리면서 집에 있는데 군것질 막 하러 편의점 못 가니까 대량으로 샀어요. 그래서 단백칩이라는 건데 예전에도 제가 먹었었거든요. 근데 추가 맛이 이렇게 생겼더라고요. 요거랑 한 가지 더는 품절인 것 같았어요. 그래서 얘는 오징어랑 새우라서 빠세 맛인데 좀 딱딱한 그런 거고, 얘는 토마토, 피자, onion, sweet corn 체다, 이제 red pepper, sweet chili 다 맛있어요. 다 맛있고 맛별로 살 수 있으니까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굉장히 딱딱해요. 그러니까 무슨 맛이냐면은 나나콘? 그런 정도의 강도인데 좀 넓고 한 요 정도 사이즈예요. 그러고 이제 가루 시즈닝들이 다 들어간 느낌이고 칼로리가 낮진 않습니다. 칼로리가 요거 한 봉지당 200칼로리예요. 근데 그래도 얘를 먹는 이유는 얘는 단백질 양이 조금 더 많아서 일반 과자로 충족이 안 될 때는 그냥 과자 먹고 그냥 뭔가 씹고 싶어. 그럴 때는 굳이 과자보다는 이걸 먹는 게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끝! 자, 오늘 뷰티템 추천은 요렇게예요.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뭐 쿨 톤한텐 요게 좋아요 라든지 트리트먼트나 뭐 요런 제품들 피부 장벽 강화하는데 좋은 거 있으면 댓글로 많이 알려주세요. 저도 그래서 계속 써보고 후기도 다른 분들한테도 같이 이렇게 공유도 드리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 다음 편은 의류로 뵐게요.